계속 요나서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나의 그 물고기 뱃속에서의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시니까 결국 이 물고기가 요나를 어, 육지에 토해내게 되지요. 요나가 드디어 삼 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삼 장 일 절, 본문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가로되. 저는 여기에서 나오는 두 번째로라는 말씀이 아, 너무 좋더라고요. 두 번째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두 번째 기회. 넌 다시는 기회 없어. 내 말 안 들었지. 이게 아니고 비록 잘못했지만 돌이키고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기회. 단 한 번 주시는 기회가 아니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두 번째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휴 화이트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남겼어요. 실수를 범했을 때 오래 뒤돌아보지 말라. 실수의 원인을 마음에 잘 새기고 앞을 내다보라. 실수는 지혜의 가르침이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미래는 아직 당신 손에 달려있다. 세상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 살면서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죠. 성경은 우리에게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죄와 더불어 싸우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싸움은요, 승리만이 아니라 패배와 실수와 실패로 얼룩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에서 우리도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죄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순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실수와 실패가 우리를 영원히 삼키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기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미래를 향하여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요나는 실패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셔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선포하라. 이게 지금 요나에게 두 번째 주신 명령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명령과 비교를 해봤어요. 첫 번째 명령이 일 장 이 절에 나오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냐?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이렇게 말씀해요. 첫 번째 명령과 두 번째 명령을 비교해 보니까 두 명령이 똑같이 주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상황이 바뀌었다고, 요나가 한번 실수했고 실패했다고 하나님의 명령이 바뀌고 하나님의 뜻이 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늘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지고 나타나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가 모르는 것도 아니죠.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 사실 여기서 몰라서 그렇게 못 사는 분들 없을 거예요. 알아요. 다 알지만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못 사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때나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때나 하나님의 뜻은 늘 한결같아요. 요나가 회개한 자라면 자기의 고집을 내려놓고 바로 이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두 번째도 똑같은 명령을 내리셨다는 것은 바로 그 자리로 돌아오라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요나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드디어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라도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좋죠. 이제 뭔가 분위기가 훈훈해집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 삼 절 후반부와 사 절에 보니까 또 묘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먼저 본문 삼 절 후반부를 볼까요? 본문 삼 절 후반부에 보니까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니느웨라는 성이요, 얼마나 큰 성이냐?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가려면 삼 일이 걸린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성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여러분, 여기서 삼 일 동안 걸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근데 뉴욕까지 갈 수 있나요? 걸어서? 삼 일 동안? 아무튼 간에 그렇게 큰 성이라는 거예요. 성인데. 얼마나 큰지 상상이 되시죠? 그런데 이어지는 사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렇게 외친다. 걸어서 삼 일 길인데 요나는 하루만 다니면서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나님께서 여기 심판하세요. 그리고 끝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에 놀랐어요. 첫째는 요나라는 사람이 정말 놀라워요. 도대체가 이해가 안 돼요, 저는. 니느웨가 원수의 나라라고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도망갔잖아요. 그렇게 도망가다가 풍랑 만나고 바다에 빠져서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갔잖아요. 거기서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육지에 토해내게 하셨잖아요. 이 경험을 하고 정말 죽을 고생하고 정말 죽을 만큼 고생하고 그렇게 니느웨로 가서도 여전히 그 마음속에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니느웨로 갔지만 정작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는 싫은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 채로 그냥 하나님의 심판받아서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만큼 그들이 미운 거예요. 요나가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사 장 일 절에도 그대로 나와요. 니느웨가 멸망하지 않으니까 요나가 막 성을 내요. 이럴 줄 알았어. 멸망하지 않을 줄 알았어. 막 성을 내는 모습을. 그러니까 지금 요나의 마음은 저 미운 원수덩어리들 딱 멸망했으면 좋겠어. 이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요나의 마음이요, 삼 일 길인 니느웨를 하루만 다니면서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거 얼마나 크게 외쳤겠어요? 성의도 없었겠죠. 그렇게 설렁설렁 외치고 말았던 거예요. 그렇게 매맞고 그렇게 죽을 고생하면서도 회개했던 요나인데 다시 돌아와서 하는 요나의 이 모습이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러나?
그러면서도 한편에서 요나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게 사실 요나의 모습이기 이전에 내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요나의 모습에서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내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여전히 살아가면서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은 용서가 안 되고 미운 사람은 미웠고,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잖아요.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든 간에 내 감정에 충실해서 용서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든 관계없이 여전히 내 욕심 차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에서 사랑하라 말씀하셨어도 소용없어요. 계속 내 안에 미움 가지고 살아. 용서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요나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요나의 모습에서 내 모습을 봐야 돼요. 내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요나처럼 실수하고 잘못하며 살아가게 돼요. 여기서 요나의 모습이 요나가 아니라 바로 내 모습이라는 걸 깨닫는 사람은 돌이킬 기회가 있는 것 아니겠어? 두 번째 놀라운 부분은 뭐냐? 삼 일길의 니느웨를 요나는 단 하루만 다니면서 대충 메시지를 전했을 뿐인데 그 결과가 놀라운 거예요. 니느웨 사람들이요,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했다는 거예요. 왕조차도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모든 사람이나 짐승까지 다 금식하면서 그들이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나의 마음속에 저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은 회개할 줄 몰라. 저 사람들은 심판으로 죽어야 마땅해. 이렇게 생각했던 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단 하루 요나가 전한 복음을 듣고 그들이 회개했다. 돌이켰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냐는 거예요. 이들의 모습을 보고 성경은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니까요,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가장 악했던 왕 아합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이 아합이 악한 일이 굉장히 많지만 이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악한 일은 뭐냐면요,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빼앗은 거예요. 아합이 어느 날, 아, 내가 좀 먹을 채소를 기를 땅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둘러보니까 아, 어떤 사람이 포도원이 있는데 그 포도원 자리가 딱 좋은 거예요. 아, 저 포도 그냥 포도나무 싹 뽑아버리고 저기다 채소 길러 먹으면 참 좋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누구, 누구 포도원이냐 알아봤더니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 야, 나봇, 내가 너한테 돈을 줄 테니까 이거 나한테 팔아라, 이렇게 있어. 근데 이 나봇의 대답이 뭐냐? 왕이시여, 이 포도는 우리 조상들 때부터 대대로 물려 내려온 우리의 기업입니다. 조상들이 물려준 이 기업을 내가 어찌 돈을 받고 팔 수가 있겠습니까? 거절한 거예요. 자, 이게 사실은 율법에 기록된 내용이고 나봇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조상이 물려준 기업을 팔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아합의 마음속에 불같은 분노를 불러일으켜요. 얼마나 화가 났는지요. 그냥 이불 깔고 들어 누웠어요. 화가 나니까, 열이 나니까 끙끙 앓아 누운 거예요. 그때 아합에게 누가 있습니까? 이세벨이라는 아합의 아내가 있어요. 이 아내가 남편을 보니까 한심한 거예요. 당신이 왕이지 않소? 이 땅에서 못할 게 뭐가 있어? 나에게 맡겨주시오. 그렇게 해서요, 거짓 증인을 세우고 나봇이 하나님을 모욕했다, 이렇게 누명을 씌워서 돌로 쳐 죽입니다. 그리고 와서 아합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저 포도원의 주인이 죽었으니 왕이시여 가서 취하십시오. 그 말을 듣고요, 이 아합이 신나가지고 달려가요. 포도원 주인 죽인 다음에 그 포도원 얻겠다고 신나서 달려갑니다. 그때 엘리야가 이 아합에게 나타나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일의 악함으로 하나님께서 너와 네 집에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의 이야기를 들은 이 아합이요, 저는, 저도 사실은 이 부분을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합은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꼽히는 왕이에요. 그런데 이 아합이요, 자기 집에 재앙을 선포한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하느냐? 그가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몸을 동이고 금식하면서 걸음도 천천히 걸으면서 그렇게 그가 슬퍼해요. 어떤 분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주석을 달았습니다. 이 아합이 재앙이 무서워서 회개하는 흉내를 낸 것이지 진짜 회개는 아니다. 이렇게 주석을 달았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요, 이런 아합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엘리야한테 이야기해요. 내가 아합의 겸비함을 보느냐? 그리니까 잘 안 나타나지만 실제로 만약에 드라마나 무슨 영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흥분해서 이야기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그냥 느낄 수 있어요. 엘리야야, 저 아합이 지금 겸비한 모습을 네가 보느냐? 와, 이런 일이 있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요, 아합 당대에는 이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아합같이 악한 사람일지라도 그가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물며 요나의 눈에 보기에 저 악해 보이는 그 니느웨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열 명보다 죄인 한 명의 회개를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이 말씀에서는 과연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열 명이 있겠느냐라는 뉘앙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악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저 사람은 탔어, 탔어. 가망성이 없어. 저 사람이 예수 믿을 리가 없어. 저 사람은 더 이상 소망이 없어. 우리가 판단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정말 우리가 보기에 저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고 지옥에 딱 떨어져야 맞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어느 한순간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섣불리 아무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요나는 자기의 감정으로, 자기의 민족적인 감정으로 저 원수의 나라 니느웨를 용서하지 못해서 그 사람들이 다 멸망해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판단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 중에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의 과거를 가지고 지금도 판단하고 그 사람 미래까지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을 바라볼 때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아야 될 한 영혼으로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열 명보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는 한 명의 죄인의 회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새삼스럽게 마음에 되새깁니다. 오늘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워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사람을 한 영혼 영혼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